나온 김에 우리가 그러면 이 기세로 한번 몰아볼까요? 한 3분만?
예.
네. 그 영미 씨는 남자친구가 끊인 적이 없었죠?
아, 한 번도 없었어요.
봉선 씨도 굉장히 문란하다고 소문났어요.
음,
진짜 몰라네요.
저는 뭐 늘 있었죠, 남자친구가.
예.
음.
아, 근데 자꾸 이렇게 싸움이 벌어지는 사각관계, 오각관계, 이거 교통정리 하셔야 되지 않아요?
예.
연예계에서 엑스파일
어쩌겠어요.
네, 너무 흘리고
돌아요.
죄송한데 천성이라 <laughs> 죄송해요.
다녀.
이제 엑스파일 돌아요. 강남에서 난투극 벌어졌다고.
네.
그 래퍼랑 댄스 가수랑 봉선 씨 차지하겠다고.
아, 왜요, 왜?
어?
진짜요?
예, 심야에 난투극 어떡하실 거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네.
음.
확실하게 했어야 되는데 제가 계속 흘리고 다니나 봐요, 매력을.
예.
아,
예.
그래.
큰일이네요.
진짜.
너
예, 제가
예.
버릇이야.
자꾸 꼬리를 쳐요.
너 버릇이야.
그러니까 제 주변에 있는 모든 남자들 그냥 제가 좋다라고 얘기하기 전까지 오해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정말 저희 후배분들 왜 이러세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좋아, 좋아. 김숙 씨.
언니 너무 오장관리야.
아, 진짜 말이 씨가 되라.
네네네.
말이 씨가 되라.
김숙 씨 외국인 킬러라고 소문났어요.
아, 진짜. 아니.
아, 줄리안 강이 얼마 전에.
아, 난.
아,
다니엘 헨리도.
예.
다니엘 헨리 줄리 안강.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안전장치는 합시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소당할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오케이.
전화번호부가 다 영어예요.
예. 아니, 그래서 얼마
전화번호 부스.
예.
전에 다니엘 헨리 씨께서
예, 예.
예.
김숙 씨 아니면 자기는 이 땅에 있을 이유가 없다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자양강장제 음독 사건이
예, 맞아요.
아이, 그런 얘기까지는 하지 마세요.
김숙 씨 때문에. 아, 지금 좀 복잡해요.
그 사람한테 좀 체력,
국제적으로도 좀 분쟁이 일어날 여지가 있어요. 아,
예.
아, 정말.
특별히 외국인애가 어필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저의 그 깊은
또 생각한다.
dimple에 있지 않나.
예?
네?
Dimple?
dimple이요?
Dimple.
Dimple?
Dimple. 이거 보조개,
아, <laughs> 예.
<laughs>
보조개, 보조개.
아, 저 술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아이, 자, 아이, 외국인이니까. <laughs> 예.
딤플이.
외국인이라서 양주 접대하는 줄 알고, 예.
예. Dimple에,
예,
아, 오늘
예.
예.
많이 배워간다.
아, 깊숙이 빠져있지 않나,
응.
예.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디플이 아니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 사람 dimple이가 누구야?
<laughs> 뒤풀이 하는 거
<laughs>
보조개.
아니에요? 오늘 맞추고 뒤풀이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해야죠. 저 피디님이랑.
예, 예, 예.
양복 입고 계신 이 피디님이랑. 예.
피디님 아까 상가집 예약하던데요.
예, 아, 그럼 같이 가죠.
예.
모르는 상가집?
상가집 데이트.
예.
저 잘하는 상가집 있어요. 육개장 맛있는데.
아유, 홍어 맛있어야지.
거기서, 거기서 먹어요. 어.
그럼, 아이, 그래야지.
아, 예, 상조에 또 홍보까지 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여러분의 아픔으로 장사하지 않겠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laughs> 그만합시다, 이제.
아니, 어쨌든
예.
네.
이 보조개에 현혹되는 어떤 많은 남성들에게, 예, 한마디 하시죠.
네. 네. 얘들아, 집중 좀 해줘봐.
예.
예, 예.
김숙 씨 한마디 하시죠.
Hi.
<laughs> 예, 예.
너 외국인들한테?
왜, 아, 또 영어 되시니까.
예, hi. Thank you.
예.
Because
<laughs> 갑자기.
왜냐하면 나는 걸이니까.
I am girl. 예. I'm single. 예.
난 싱글.
Bye. See you again.
예.
예. 아는 단어 다 했어요. 네.
죄송한데, 진짜 한 1년간 영어 과외 받지 않으셨어요?
네. 지금도 받고 있죠.
예, 정말 형편없네요. 저한테 받으세요.
예.
차라리 그럴 바에.
근데 그 과외하시는 선생님이,
아직도 알파벳 뒷부분이 뭐가 뭔지 Q, P, Q, 아, 어디, 뭐가 먼저인지 몰라요, 아직.
1년 넘게 과외했는데, 과외 선생님이 한국말을 더 잘하는 거예요.
예.
<laughs>
원래는 한국말을 거의 못하는 사람을, 왜냐하면 한국말 잘하면 영어를 제가 한국말을 계속 하게 되니까
그쵸.
어,
한국말을 거의 10% 하고 90%를 영어로 하시는 분을 원한다 했더니 누가 소개를 시켜줬어요.
네. 아하.
그래서 지금 시작했는데 1년이 지나고 그분이 완벽한 한국어를 구사하시고 저도 한국어로 얘기하고 있고 그분이 영어를 까먹을 정도로 제가 이렇게 트레이닝 시키고 있어요.
예. 아, 아니,
아, 이 정도로 매력적인 여자예요.
매력적이에요.
근데 진짜 중독성 있는 거예요.
네.
카리스마 있고 흡입력 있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네.
외국인이 따라오는 거 모국어가 아닌데도. 영어는 왜 배우시는 거예요?
고집 있어? 예?
영어는 왜 배우시는 거예요?
그분들 한국말 가르쳐주고 싶어요.
<laughs> 목적 의식이
네. 제 돈
예.
뚜렷하네요.
주고 그분들 한국말 가르치는 거예요. 전 애국자입니다.
진짜 진정한 한류죠, 한류.
전 애국가예요.
재능 기부.
예.
아, 애국가래?
재능 기부.
최고다요. <laughs>
정말 멋지십니다.
난 정말, 들었어?
아.
난 정말 애국가입니다.
<laughs> 근데 그 틀린 걸 못
아이.
아니, 그거는 틀린 게 아니에요.
알아채.
김숙 씨는 존재 자체로 나라를 대표하는 노래가 될 수 있어요.
네.
우리가 리듬을 싫어야 노래가 아니에요.
와.
그 사람의 존재가
와, 받아준다.
와.
음악이고 멜로디일 수 있어요.
이것도 받아준다. 이것도 정리해준다.
진짜.
정말 똑똑해야지
네.
정말 최고의 DJ다.
이런 거 다 받아주네.
최고예요, 진짜.
세 분 다 애국가입니다. 세 분 다 태극기고요.
와, 진짜.
네, 자랑스러워요.
대박이다.
펄럭여
와.
진짜.
주세요.
아, 저는 빠질게요. 왜냐면 저는
<laughs>
왜?
나라에 흉대고 싶지 않아요. 전 진짜 숨어서, 예, 진짜 저희 나라,
아, 오늘 정말
아니에요.
우리나라 너무 좋아하거든요.
정말.
우리가 최고의 건곤감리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현숙 씨의 노래.
현수 씨 노래요?